자, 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상평동에 자리하고 있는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해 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드리면, 저희는 경남 거제, 통영, 고성, 남해, 진주, 사천, 함양, 산청, 김해, 창원까지 해서 경상권에 있는 대부분의 물건을 모두 현장 영상을 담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는 이 물건은, 유튜브로 보시게 되는 물건은 뭐 하루에 한 개나 그 정도 저희가 업로드가 되고 있는데요. 멤버십 가입을 하시게 되면 하루에 5건에서 7건 정도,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모든 물건을 임장을 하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 물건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 발품 여건이 안 돼서 손품으로 많은 물건들을 직접 살펴보고 또 분석을 한 영상들을 보면서 경매를 통해서 어떤 진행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게 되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뭐 하루에 5건, 7건이니까요. 사실상 모든 물건이, 웬만한 모든 물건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건의 종류는 뭐 다 웬만한 건 다 올립니다. 주택부터 해서 토지, 뭐 공장까지, 상가는 물론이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 가입 방법은 여기 유튜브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멤버십 가입 안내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현재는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입하시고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에 18,000원 정도 이용료는 이제 내셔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가입 비용이 아마 아깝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희가 많은 물건을 올리니까 충분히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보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네이버에 보이는 부동산 경매 카페 그렇게 검색을 하면 저희 이제 커뮤니티가 나오거든요. 그쪽을 통해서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여기고요. 진주가 이제 여기인데 진주시청 바로 아래쪽입니다. 좀 확대를 해보게 되면 물건지는 여기고요. 위쪽이 이제 진주 시내죠. 위에가 바로 진주시청이 있습니다. 그 아래쪽이고, 물건지 기준으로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상평 일반 산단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근로자 공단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은 그 바로 인근 인접해서 자리하고 있는 근린주택이거든요. 1층에 18평 정도의 이제 상가가 있고 나머지는 다가구입니다. 다가구. 그래서 이제 임차인들도 현재 많이 있고요. 그래서 임차인을 유입하기에는 상당히 좀 좋은 입지다, 좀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뭐 사실상의 진주 시내 시청 인근이기 때문에 수요자는 뭐 꾸준할 것으로 보이고, 현재도 임차인이 거의 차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건물도 오래 안 돼서 물건 자체도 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게 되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건물은. 자, road view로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 2017년 12월에 준공된 신축에 가까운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요거거든요. 자, 1층에는 보면 배드민턴 용품을 판매하는 매장이 있고요. 자, 요쪽은 이제 주차장이고 나머지 위는 다가구입니다. 다가구.
총 8가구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물도 신축처럼 보이죠. 상당히 상태가 양호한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아래쪽 주차장이 있고요. 자, 물건은 요겁니다. 여기 이제 생활체육 하는 이제 실내 체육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바로 맞은편이고, 요 이제 체육관 뒤쪽으로 해서 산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산단이 있기 때문에 다가구로서의 입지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산단이죠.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셔도 다가구를 통한 임대 수익이라든지 재매각도 좀 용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봤습니다. 매각 물건이고요. 상태 상당히 좋죠. 건물이 상당히 좀 깔끔합니다. 자, 4층으로 된 이제 다가구 주택이 되겠고요. 8가구. 자, 1층에 근린시설 있습니다. 자, 멀리서 모습 담아봤고요. 여기가 생활체육관, 실내체육관이 되겠고요. 바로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주변에 이제 다가구들이 많이 이제 보이죠, 그죠? 자, 실거래 이력은 잠시 뒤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모습입니다. 옆모습. 매각 물건은 요겁니다. 요거. 자, 여기 다가구하고 근린주택들이 쭉 있고요. 여기가 이제 산단입니다. 산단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가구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 중에서 물건이 이제 상태가 양호하죠. 지은 지 얼마 안 되니까 경쟁력이 있습니다. 자, 반대편의 모습이고요. 매각 물건의 모습입니다. 여기가 산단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이고요. 자, 요 다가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뒤쪽 모습이고요. 자, 물건의 뒤쪽 모습도 비교적 양호해 보이고요. 4층은 뒤쪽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면 모습 한번 더 담아 봅니다. 자, 이번에는 실거래 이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은 요건데요. 18년 4월에 8억에 매입을 한 것으로 나오거든요. 실거래가 8억 돼 있죠. 그죠? 자, 그렇게 돼 있고 주변 시세 대비 한번 볼게요. 제가 최근에 거래된 이력이 별로 없어서 다가구 요게 있는데요. 이게 19년 2월에 6억 4,500에 거래가 됐어요. 근데 대지가 45평, 건물이 93평이거든요. 18년에 지었고 뭐 지은 연도가 거의 비슷하네. 그죠? 자, 매각 물건은 대지가 73평, 연면적이 133평입니다. 이것보다는 연면적도 토지도 꽤나 넓죠. 그래서 이게 6억 4,500이면 이게 8억 정도면 맞는 것 같아요. 면적이 여긴 더 넓잖아요. 연면적, 건물 면적, 토지 면적도 넓으니까 이 정도 시세는 뭐 시세가 맞다. 오히려 8억이 조금 더 넘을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자, 또 다른 이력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이력요. 자, 여기 20년 8월에 거래됐는데요. 대지가 50평, 연 92평, 6억 2,500이지 않습니까? 요거는 대지가 73평, 연 133평, 8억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시세는 그 정도로 보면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경매지 한번 보겠습니다. 2020 타경 8806번이고요. 진주시 상평동 268-71번지입니다. 자, 토지 면적 73.3평이고요. 건물이 133평입니다. 자, 감정가가 7억 8,900이네요. 아까 이제 보셨던 매매 그리고 주변 시세 대비 8억, 뭐 8억 또는 그 이상으로 좀 볼 수도 있겠더라고요. 감정가는 최근 거래가 대비 시세 크게 어긋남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한번 유찰이 돼서 80%에서 6억 3,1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뭐 실거주 목적이신 분들은 이번 회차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 제 판단에는 그렇습니다. 건물의 외관 상태, 준공연도 그리고 실거래 이력을 비교했을 때 이번 회차도 시세보다는 좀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내려보시게 되면 준공이 2017년 12월 되어 있습니다.
자, 단독주택 다가구 2, 3, 4층 그렇게 되어 있고요. 각 층별로 43평, 4층이 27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층별로 3개씩 있고요. 4층이 이제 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8개 호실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1층에 점포가 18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려보시게 되면 임차인 현황은요, 다 보증금, 차임 다 있고 임차인이 있는 걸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한 세대 빼고는 임차인이 다 있는 걸로 현재는 나오는데, 자, 말소 기준 등기보다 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다 후순위입니다. 후순위. 그래서 대항력이 없어요. 그래서 명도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소액임차인도 있고 대항력이 없어서 못 받아가시는 분들, 다 못 받아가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명도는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명도가 안 되는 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내려보시게 되면 건물 등기부 낙찰자 인수 권리 없고요. 자, 토지도 마찬가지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상평동의 근린주택 최근 거래 매각 사례를 보니까요, 65% 정도 그렇게 되어 있네요. 참고를 하시면 되고, 자, 인근 매각 물건 한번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자, 같은 상평동에 79, 78% 이렇게 되는데, 이게 최근 거래 이력이 아니거든요. 21년 1월께 그나마 최근인데 유치권 여지가 있는 것 때문에 조금 낮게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당연히 매각이 되면 뭐 좋은데, 이번 물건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명도에 조금 시간과 약간의 이사비가 좀 필요하겠지만 이것보다는 좀 높게 가지 않을까 개인적인 예상인데요. 뭐 그렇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해당 물건은 6억대까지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여건은 됩니다. 뭐 경매 특성상 한 번 더 유찰되면 더 좋겠지만, 자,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3차 가면 거의 뭐 2차 최저가까지 근접해서 낙찰이 되니까 3차로 가는 것보다 이번 회차의 최저가 수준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으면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입지나 현황 자체, 그리고 물건의 상태는 나쁘지 않으니까 현장 임장 한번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응찰 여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로 현장 영상을 통해서 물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진주시 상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근린주택 되겠습니다. 다가구 근린주택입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진주시 생활체육관도 있고, 주택, 다가구, 근린시설 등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또 앞에는 조그마한 공원도 하나 있고, 네, 그렇습니다. 해당 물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차선 도로 옆에 조그마한 길로 이렇게 해당 물건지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는 이제 체육관이 이렇게 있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요 건물 근린주택, 다가구 근린주택 되겠습니다. 거의 신축이죠. 2017년도에 준공이 되어 있네요. 대지는 73평에 연 133평입니다. 4층, 다가구 1층에 근린 하나 있고, 다가구 근린주택 되겠습니다. 거의 뭐 신축이라 봐도 무방하죠. 깨끗합니다. 1층은 현재 근린시설 뭐 배드민턴 되어 있네요. 체육시설로 갈 수 있는 요 통로도 있고요. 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일이 좀 많이 일어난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주하시는 분의 말씀에 의하면 물도 새고, 현재 그런 상황이랍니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사다리 있어야 갈 수 있겠네요. 타일하고 조금 하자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신축의 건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쯤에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